민아, 사과? 바나나? 자두? 포도? 귤? 먹고 싶은 거 뭐 있어? <laughs> 먹고 싶은 거 없어? 먹고 싶은 거 없어. <laughs> 먹고 싶은 거 없어. 왜 <laughs> 없어? 먹고 싶은 거? 뭐? <laughs> 민아야, 사과 줘? 포도? 귤? 음, 자두? 바나나? 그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치, 치즈 먹고 싶어요? 치즈? 응.